명고. 명고. 조용히 해. 다 얘기해. 명고.
예?
명고. 빨리 대답해. 명고. 명고. 어? 성이 대답 안 해? 명고.
그게 뭐예요?
뭐야? 이거 창의성. <laughs> 명고.
아,
명사를 꾸미는 거.
그래, 형용사. 알지? <laughs> 독고.
부사.
부사. 형고.
부사.
형 부사.
명고.
부사 형용사.
동고.
형용사.
형, 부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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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사,
북고. 북고 북고.
부사, 부사.
부사.
형고.
부사.
명고.
형용사.
형용사.
독고.
부사.
북고. 이분 다 믿는 사람 있어요? <laughs> 형고.
부사.
형용사.
개인적으로 할 거야. 형고. 명고.
형용사.
동고.
부사.
북고.
부사.
명고.
형용사.
북고.
부사.
명고.
형용사.
북고.
형용사.
동고.
부사.
형고.
부사.
명고.
부사 형용사.
동고. 북고.
어, 부사.
형고.
뭐 부사.
북고.
부사.
동고. 빨리빨리 해.
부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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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사.
형고.
어, 부사.
북고.
부사.
명고. 동고.
부사.
북고.
부사.
형고.
부사.
명고.
어, 형용사.
동고. 명고.
형용사.
형용사.
어, 부사.
형용사 뭘 꾸며?
부, 에? 아, 명사?
형용사 뭘 꾸며?
명사?
형용사를 뭘 꾸민다? 명, 명사를 꾸민다 했지?
형수? 예.
함수.
음. 형수님? <laughs> 그 내 이름 거꾸로 하는 거야. <laughs> 명고.
뭐라고 했죠?
명고. 뭐라고 꾸죠? <laughs>